안녕하세요. 친절한 마케터의 친절한 미녀 강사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에 대한 이야기인데 피씨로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예전에 저희 영상 중에 피씨로 글쓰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올려드린 영상이 있었는데 굉장히 조회수가 높았어요. 그런데 그게 사실은 예전 방식이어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현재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피씨로 인스타그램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오랜만에 이제 페이스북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갔더니 좋은 기능을 발견했어요. 뭐냐면 한 달 동안 내가 인스타그램에 글 몇 번 썼는지 달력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번에 새롭게 나온 메뉴인 인스타그램 피씨 글쓰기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인터넷 창을 열어보시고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시면 바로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없는 분들은 아직 기능이 들어오지 않으신 거예요. 저도 어느 날인가 봤더니 플러스 버튼이 있어서 글쓰기를 해서 사용이 잘 돼서 제 블로그에 소개하는 글을 썼더니 어, 어떤 분들이 어, 저는 안 되는데요. 잘못하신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알아봤더니 현재는 일부 사용자를 대상으로 베타 서비스라고 합니다. 어, 피씨에서 크롬에서 인스타그램 들어가셔서 플러스 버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있는 분들은 바로 이제 피씨에서 글쓰기가 가능하십니다. 원래 인스타그램은 이렇게 피씨에서 글쓰기 하는 기능이 없었죠. 근데 이제 이번에 뭐 새롭게 생긴 거고 앞으로는 전체 사용자 대상으로 당연히 기능이 오픈이 되겠죠. 근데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는 그러면 피씨에 글쓰기를 어떻게 했느냐? 좋은 방법은 페이스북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접속하셔서 글쓰기를 하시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페이스북 크리에이터 스튜디오라고 검색을 하시면 사이트가 보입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단에 보시면 네, 인스타그램 아이콘이 있어요. 인스타그램 아이콘을 누르시면 왼쪽에 게시물 만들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게시물 만들기 버튼을 눌러서 인스타그램 게시물 업로드가 가능해요. 너무 쉽죠?
그런데 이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이 연동이 되어 계신 분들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앞에 잠깐 말씀드렸던 한 달 동안 내가 인스타그램에 글을 몇 개나 올렸나를 달력으로 한눈에 볼 수 있는 메뉴 한번 살펴보세요. 저도 이번에 이 메뉴를 처음 봐서 눌러봤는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어요. 저는 딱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만 글쓰기를 했더라고요. 최근 한 이 주 동안. 신기하죠? 어떻게 마치 정해놓은 것처럼 화, 수, 목, 토 이렇게 했지? 아무래도 토요일, 일요일 아이들과 시간을 보낸다고 좀 정신이 없어서 인스타를 많이 못 봐요. 특히나 일요일은 더 그렇죠. 그러다 보니 일요일은 글을 못 쓰고 월요일은 또 정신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의 일상에서 다시 이제 저 강사 일상으로 돌아오는 거죠. 비즈니스 일상으로 돌아오는데 이제 월요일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게시글을 안 올렸나 봐요, 제가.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여기 들어가서 보면 뭐 피씨로 올렸는지, 어, 게시물을 올렸는지, 그리고 스토리를 올렸는지 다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달력 들어가셔서 내가 지난달에는 글을 몇 개나 썼을까, 내가 무슨 요일날 주로 쓰고 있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피씨 여기 페이스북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는 글쓰기 보시면 예약 글쓰기도 가능해요. 그래서 아, 내가 일요일, 월요일, 금요일 저는 이제 지금 글을 마-, 많이 안 쓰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이때 올릴 글을 미리미리 예약 설정해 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스타그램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아주 가볍게 인스타그램 PC 업로드 글쓰기 방법 설명을 좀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매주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대한 이야기나 제가 올리는 마케팅 이야기는 매주 목요일에 이렇게 올라갈 예정이고요. 금요일에는 저희 오후 한 시에 매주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아직 오진 않으시지만 오셔서 실시간으로 마케팅에 대한 궁금증을 질문하시고 또 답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라이브도 많이 기대를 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